아니, 그때하고 모습이 보영 씨는 진짜 똑같거든요, 거의. 근데 저만 주름이 좀 생긴 것 같아서. 근데 뭐라 그럴까? 그때는 좀 이렇게 애기 같았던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은 정말 성장한 어, 어떤 정말 큰 배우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또, 아, 이런 사람이 주인공을 하는구나. 굉장히 든든했습니다. 네.
아, 너무 훈훈합니다.
박보영은 정단 그 자체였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이제 저희가 꽤 긴, 어, 긴 시간은 아니죠. 어쨌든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명절도 같이 보내고 했었는데 또 크리스마스도 같이 보내고 했었는데 아, 직접 이제 어, 어떤 우리한테 산타가 되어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어, 명절에 이렇게 음식 해주는 엄마가 돼주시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또 선물도 손수 준비해 주시면서 저희가 많은 어떤 좀 힐링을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그 현장이 정말 따뜻했겠네요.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. 자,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또 우리 연우진 씨에 대한 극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